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나폴리로 이적한 김민재 선수가 현재 이탈리아 세리에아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고, 이에 따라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토트넘 핫스퍼 등 다양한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는 프랑스 최고의 B클럽이자 대표적인 부자 구단으로서 잘 알려져 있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김민재 선수의 영입에 대한 제안을 하려고 했으나 김민재 선수가 칼같이 거절했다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올 시즌 역대급이라는 평가가 아깝지 않을 정도의 정말 어마무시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구월 이탈리아 세리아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데 이어 시월에는 이탈리아 축구선수협회에서 선정한 이달의 선수로 선정이 되는 등 그야말로 이탈리아를 넘어 전 유럽에서도 주목할 만한 엄청난 수비수로서 이미 그 가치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김민재 선수의 성장세는 유럽에서도 엄청난 주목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김민재 선수 영입에 대한 가장 큰 관심을 나타낸 클럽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나폴리 현지 매체인 나폴리 피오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리오넬 메시 선수가 뛰고 있는 프랑스의 거함 파리 생제르맹이 김민재 선수에 대한 제안을 했으나 김민재 선수는 대화할 기회조차 주지 않았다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유럽 내 다른 거물급 팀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김민재 선수에 대해서 파리 생제르맹 역시 스카우팅을 실시했다. 아우렐리오 데 로렌티스 나폴리 회장은 자신들의 챔피언을 지키고 싶어하며 나폴리의 챔피언들을 영입하고 싶은 팀들은 그들을 만약 데려가고 싶다면 정말로 많은 금액을 나폴리에게 지불해야만 할 것이다. 게다가 현재 이적에 관련된 나폴리 선수들이 떠나고 싶어하는지도 확실치 않다. 이것은 칠월 첫 주에만 유효한 방출 조항을 지불하는 데 있어 문제가 없는 프랑스 구단 파리 생제르맹으로부터 최근 중요한 스카우팅을 받은 김민재의 경우이기도 하다. 하지만 김민재는 파리 생제르맹의 제안을 거절했다. 우리 뉴스룸에 도착한 몇몇 정보에 따르면 지난 며칠 동안 경영진과 이적 중개인들의 중요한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의 팀에는 유럽의 어느 큰 클럽에서나 경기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긴밀한 접촉을 하고 있다. 예를 들어 파리 생제르맹은 김민재의 영입을 위해 노력했지만 우리의 정보에 따르면 그 선수는 나폴리에서 떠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거부한 상황이다. 이 한국 수비수는 이번 시즌 리그와 챔피언스리그의 이중 목표에 확실히 초점을 맞추고 싶어하며 파리 클럽과 대화를 시작하지도 않았다. 게다가 그는 나폴리에서 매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그는 데 로렌티스의 클럽 나폴리가 시즌 말에 그에게 줄 새로운 제안을 들을 의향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최근 며칠 동안 파리 생제르맹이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이 경우에도 협상은 없을 것처럼 보인다. 왜냐하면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는 나폴리를 떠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라면서 김민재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이라는 프랑스 최고 구단이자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B클럽의 제안을 거절했으며 아예 대화 시작조차도 거부했다고 하며 그 이유는 오직 현재 진행 중인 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 초집중을 하고 싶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야, 메시와도 뛸 수 있는 기회인데 이걸 거부하다니, 이번 소식은 정말 김민재 선수의 근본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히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시점에 이적에 대한 생각을 하기보다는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거의 자신의 모든 신경이 곤두세워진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물론 에스에스씨 나폴리가 현재 빅토 오시멘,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 등 갖고 있는 자원의 퀄리티를 봤을 때는 유럽 최고의 팀이라는 사실에 이견이 없지만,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나폴리의 현재 재정적인 규모를 생각해봤을 때 다음 시즌 팀이 공중 분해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김민재 선수 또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나 리버풀 등 다른 빅클럽으로 이적하더라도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것은 정말 인생에 몇 번 안 찾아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남은 경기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나서 이적을 생각한다는 판단은 굉장히 훌륭한 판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리그앙에서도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십육 강전에 올라있는 팀으로서 프랑스 내에서는 현 시점에서는 어쨌거나 적수가 없는 최강의 팀인데, 사실 센터백 포지션에는 세르히오 라모스, 프레스넬 킴펜베 이 세 명의 선수를 제외하면 이천오 년생의 유망주 센터백인 비차비 선수 정도밖에 없는 센터백 depth 자체가 매우 얇은 팀이기 때문에 이번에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김민재 선수에 대해 다시 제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김민재 선수가 앞으로 어떤 클럽에서 계속해서 활약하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